오늘 감사절을 맞아서 혹시라도 우리에게 감사의 마음이 상실되었다면, 감사의 신앙이 상실되었다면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감사가 다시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 본문에 범사에 감사하라고 얘기했어요. 왜 우리가 범사에 감사해야 할까요? 은혜 받은 사람의 마땅한 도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감사해야 된다고요? 은혜 받은 사람의 마땅한 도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에베소서 5장 20절로 21절 말씀입니다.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왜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께 감사해야 할까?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바로 받은 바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우리가 받은 은혜가 뭡니까? 죄로 인해서 영원 지옥에 떨어져 형벌받아야 할 우리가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믿는 자들에게 영원한 부활의 소망을 주시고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고 영원 천국을 허락해 주셨다는 거죠. 이것이 은혜예요. 그리고 이것이 뭡니까? 복음이에요. 놀랍게도 어떤 사람은 교회를 오래 다녀도 이 복음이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믿어지십니까? 이 복음이 믿어지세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은 참 어떻게 해요? 축복받은 사람인 거예요. 바로 이 복음이 믿어지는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이에요. 이렇게 얘기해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의 복음을 들어요. 근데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떡합니까? 십자가를 미련하게 생각하고요. 교회에 와서 섬기는 것도 미련해 보이고요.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 삶을 내어 바치는 것도 미련해 보이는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 이 은혜가 믿어지고 복음이 믿어지면 어떡합니까? 감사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어떡합니까? 구원을 얻었으니 너무나 감사한 거 아닙니까? 욥과 같이 어떻게 해요? 주신 이도 하나님인 걸 알기 때문에 감사하고 걷어가시는 이도 하나님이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놀랍게도 이 감사가 너무나 마땅한 이름에도 불구하고 이 마땅한 도를 행치 않고 있다라고 얘기해요. 예를 들면 누가복음 17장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10명의 나병 환자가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 와서 고쳐달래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어요. 긍휼히 여기시면서. 근데 감사하러 온 사람이 몇 명이에요? 10명 중에 5명이요? 네, 반타작도 안 되고 한 명이에요. 10분의 1, 10명 중에 한 명만 감사하러 온 거예요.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알아요. 아, 은혜를 받아도 마땅한 도리를 행하는 사람 많지 않구나. 받은 바 은혜가 우리는 많습니다. 그럼 당연히 어떻게 마땅히 감사해야겠죠. 예수님께서 질문해요. 10사람이 다 깨끗함 받지 아니하였니? 그랬더니 그 나머지는 9은 어디 갔니? 이렇게 물어봤더니 어떻게 해요? 다 돌아가 버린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말씀하시면서 이 한 사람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여기서 놀라운 은혜가 있어요. 뭐냐면 9명은 육신의 치료만 받았지만 이 한 명은 감사한 사람은 영혼까지 구원받는 은혜를 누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기서 보여주는 감사와 구원의 중요한 공식이 있습니다. 왜 감사와 구원과 관계가 있을까요? 그것은 마음으로 믿어라고 하는 부분에 머무른 게 아니라 입으로 시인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다시 말해서 입으로 시인했을 뿐만 아니라 행동으로 그 삶을, 하나님의 놀라운 믿음의 역사를 시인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비하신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누리게 되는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근데 마땅한 도리를 행치 않으면, 다시 말해서 은혜 받고도 감사치 아니하면 시편 50편 20, 22절에 이렇게 무섭게 얘기해요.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가 없으리라. 이 시편의 말씀의 문맥을 보면 이렇습니다. 감사하지 않고 하나님을 떠난 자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를 지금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데, 감사하지 않으면 은혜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헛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사랑과 은혜를 주셨고 우리가 할 일은 감사일 뿐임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거나 혹은 믿지 않거나 혹은 기뻐하지 않거나 나아가 그 은혜를 거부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은혜 받은 우리는 하나님께 마땅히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